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성훈입니다. 충청 남부와 전라도, 제주도의 하늘에는 구름 많고 그 밖에 전국 하늘은 흐린데요. 내일도 흐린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새벽에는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에 비가 시작해 오후에는 서울을 포함한 경기 남부와 강원 남부에도 비가 내리겠고요. 토요일인 모레 새벽까지 약하게 이어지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 십에서 이십, 서울, 인천과 경기 남부, 강원 남부에는 오 밀리미터 내외가 되겠습니다. 비로 인해 내일 중부지방은 낮에도 쌀쌀하겠고요. 남부지방은 평년 기온을 웃돌아 포근하겠습니다. 내일 한낮 최고 기온은 서울 십구 도로 예년 이맘때보다 삼 도가량이 낮겠고요. 광주는 사 도가량 높은 이십칠 도, 대구는 이 도 정도가 높은 이십사 도를 보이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흐린 가운데 수도권과 강원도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 십팔 도, 인천 십칠 도, 대전과 춘천은 십오 도로 시작하겠고요. 한낮에도 수도권 십구 도, 춘천 십팔 도, 대전 이십이 도에 그치겠습니다. 동해안 지방도 흐린데요. 속초와 강릉에는 비도 내리겠습니다. 낮 기온은 속초 십팔 도, 강릉 십구 도, 울진은 이십이 도입니다. 남부지방 전라와 제주는 구름 많겠고 영남지방은 흐리겠습니다. 전주 십칠 도, 대구 십육 도로 아침을 시작해 광주, 제주 이십칠 도, 부산 이십육 도까지 올라 낮에는 포근하겠습니다. 전해상 흐리겠고요. 서해에는 비도 내리겠습니다. 물결은 남해와 동해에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전국 하늘은 쭉 흐린 가운데 토요일에는 수도권과 강원도에, 일요일과 월요일에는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오겠고요. 화요일에는 전국으로 확대돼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